제가 여기 와서 가장 크게 느꼈던 것이 참 부모님을 모셨던 선배님들의 열정이었습니다. 사료실에서 선교사님들이 쓰셨던 편지나 참 부모님을 가까이 모셨던 제자님들의 기준품이나 대회를 도모하신 영상을 보면서 너무 눈물이 났고.
이 선학 아카데미 교육과정은 정말 저에게 많은 도전을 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지금도 현재도 진행 중인데요. 진짜 혼자가 아닌 함께라는 것에 굉장히 값진 경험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역사편찬원에 오기 전까지는 제가 역사를 보존하고 보관하고 이런 것들의 중요성, 필요성 그런 거를 느끼지 못했어요. 앞으로의 후대들에게 신앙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되겠다. 그리고 어, 힘들 때 많은 위로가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디자인을 많이 해서 그런지 디자인에 되게 관심이 많이 생겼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물을 볼 때도 이런 디자인 괜찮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뭔가 새로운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것도 조금 더 유연하게 된 것 같습니다.
팀원들이랑 소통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소통하는 능력이 많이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술을 그 배울 수 있으니까 어, 기술적으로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이제 학교 공부에 너무 지쳐 있거나 그리고 일상생활이 지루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참 부모님과 가까워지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곳에 오면서 참 부모님의 그 자, 사료들이라든지 뭔가 간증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어, 저와 함께 오지 못한 동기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또 많은 이 세들에게도 이러한 경험을 해야 더 앞으로 미래가 밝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더 많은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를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 선학 아카데미 꾸준히 진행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정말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어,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을 몰랐어요. 그리고 정말 이 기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알게 됐습니다. 백 년, 이백 년 후에 후손들은 직접적으로 참 부모님을 만날 기회가 없는 만큼 정말 여기서 하나하나씩 책임감 있게 관리하는 사료라든지 자료들, 그런 역사적인 정말 후대에는 엄청난 재산이 될 것을 여기에서 다 지금 해주고 있다는 것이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돌아가서도 아, 멈추는 게 아니라 배운 것만큼 또 그 실력을 어디서 발휘할 수 있도록 움직이자, 실천하자.
여기서 배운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잊지 않고 그리고 받은 사랑을 잊지 않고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
사랑과 배운 내용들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